체크 풀이 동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체크 부분 풀이니까 꼼꼼하게 확인체크만 살펴보도록 하면 될 겁니다. <clears throat> 뭐 개념 익히기는 다 했고요. 그 다음에 확인체크 147부터 보도록 합시다. 문제를 읽어보시면은요, 1부터 20까지 적혀있는 카드에서 자연수가 다 적혀있는 이제 수음자의 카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임의로 한 장을 뽑을 때 3의 배수인 사건. 그럼 한번 적어보죠. A, 3의 배수가 되는 거는 3, 6, 9, 12, 15, 18. 그 다음에 5의 배수인 사건, 그러면은 B죠. 5의 배수가 되는 사건은 5, 1은 5, 5, 20, 5, 3, 15, 5, 4, 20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얼마죠? 20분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이죠. 그러면은 약분하면 10분의 3입니다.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20분의 4가 되죠. 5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A 교집합 B를 한번 보겠습니다. 3의 배수이면서 5의 배수인 거 3, 5, 15가 존재하고 있고 얘가 얼마입니까? 20분의 1이죠. 3, 5, 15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PA 곱하기 PB가 P의 A 교집합 B와 같다면 그것은 독립이 되는 건데 되느냐 안 되느냐 한번 해보세요. PA가 10분의 3이고 PB가 5분의 1이면 PA 교집합 B는 20분의 1입니다. 근데 얘 계산하시면은 50분의 3이죠. 50분의 3과 20분의 1이 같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독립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종속이 된다 이겁니다. 다음 한 개 동전을 세 번 던질 때 첫 번째 앞면이 나오는 사건을 A. 그러면 A는 첫 번째만 앞면이 나와야 되니까 앞면, 뒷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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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면, 뒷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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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면. 앞면으로 나오는 거 2분의 1, 뒷면 나오는 것도 2분의 1이기 때문에 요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은 8분의 1입니다. 그러한 경우가 세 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곱하기 3을 해서 A는 얼마가 된다? 8분의 3이다 라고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B의 사건을 보면은요, 두 번째가 앞면이 나오는, 이거 참나 다양하게 봐야 되겠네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순간적으로 실수를 해버렸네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예요. 첫 번째의 앞면이 나오는 사건은 여기 앞면이 나왔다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두 번째에서는 뭐 앞면이 나와도 되고 뒷면이 나와도 되죠. 역시나 세 번째에서도 앞면이 나와도 되고 뒷면이 나와도 됩니다. 그러면 얘네가 가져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모두 몇 개인지를 한번 보세요. 뭐냐면은 이게 좀 지워보겠습니다. 경우의 수를 다 봐야 되겠네요. 몇 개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앞면에 나오는 경우와 뒷면에 나오는 경우. 그리고 난 다음에 앞면, 뒷면, 또 그리고 난 다음에 앞면, 뒷면이죠. 그러면은 첫 번째 앞면이 나오는 경우는 모두 몇 가지가 됩니까? 네 가지가 됩니다. 그러면 A라는 집합은 동전 한 개를 세 번 던지면 전체 경우에는 8분의, 그리고 지금 몇 가지가 나옵니까? 네 가지가 나오죠. 그러므로 PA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2분의 1이 됩니다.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어쩔 수 없이 또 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의 앞면이 나오는 사건. 그러면 두 번째의 앞면이 나오면은요, 첫 번째에는 앞면이 나와도 되고 뒷면이 나와도 되고 세 번째 앞면이 나와도 되고 뒷면이 나와도 되죠. 그럼 이제 요걸 우리가 가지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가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앞면 나오고 앞면 나오고 앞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앞면 나오죠. 예. 그 다음에 또 있습니까? 뒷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되나요? 그러니까 이게 가지수를 쉽게 찾는 방법은 중간을 앞면 나왔다고 딱 고정을 하죠. 그럼 여기는 앞면 뒷면이 있고 여기도 앞면 뒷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두 가지 중에 하나, 여기는 딱 앞면, 여기는 앞면 뒷면 두 가지 중에 하나, 네 가지가 됩니다. 그러므로 P의 B도 얼마가 되는 겁니까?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P의 C는 두 번만 연속하여서 앞면이 나온다. 두 번만 연속하여서 앞면이 나온다. 그러면은 1, 2, 3에서 앞면, 앞면, 뒷면, 뒷면, 앞면, 앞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두 가지가 존재하므로 8분의 2, 즉 얼마? 4분의 1이 P의 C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줄일까요? 예, 이렇게 하고요. 데리고 가봅시다. 자, A와 B가 독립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PA가 2분의 1입니다. 동그라미 좀 쳐놓을게요. PA가 2분의 1, PAB가 2분의 1, PAC가 4분의 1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은 PA는 2분의 1이고 PB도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은 뭡니까? 첫 번째도 앞면, 두 번째도 앞면이 나오는 사건입니다. 그럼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첫 번째 앞면, 뒷면, 두 번째도 앞면이면 여기는 앞면 나와도 되고 뒷면이 나와도 되죠. 그럼 얘는 얼마가 됩니까? 8개 중에 두 가지 약분하면 4분의 1. 근데 둘이 똑같나요? 안 똑같나요? 똑같죠? 그러므로 기역은 독립이다. 이겁니다. 다음 두 번째 니은 A와 C는요.
A가 2분의 1이고 C가 4분의 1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PA 교집합 PC. 그러니까 첫 번째 앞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에서 연속. 자, 첫 번째 앞면이 나오면서 연속해서 두 번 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얘가 얼마입니까? 8분의 1. 역시나 또 똑같네요. 그럼 얘도 독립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B와 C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B와 C는 P의 B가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 C가 4분의 1이죠. 그 다음에 B 교집합 C라는 것은 두 번째의 앞면이 나오면서 연속으로 두 번 하여서 앞면이 나오는 사건. 그러면은 이제 하나, 둘, 세 개에서 연속 두 번 나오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8개 중에 2개는 4분의 1, 서로 똑같지 않죠. 그리고 얘는 독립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답은 기역과 니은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가지고 필수 확인 체크 149번입니다. 서로 독립이라고 그랬습니다. 서로 독립이고 그 다음에 PA 교육. 그럼 여기서 우리가 PA는 1에서 3분의 1을 빼니 3분의 2라고 하면 되겠죠. 끝났습니다. 무슨 뭐가 끝났다는 거예요? PA와 PB를 곱한 게 PA 교집합 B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독립인 경우에 그러면 PA가 3분의 2고 PB가 3분의 1이니 9분의 2가 A 교집합 B가 된다 이겁니다. 다음. 자, 이거 한번 보세요. P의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5분의 2가 되니 P의 A 합집합 B는 얼마가 됩니까? 5분의 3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식을 세우는데 잘 보셔야 돼요. P의 A 합집합 B는 P의 A 더하기 P의 B 빼기, 원래는 P의 A 교집합 B인데 독립이기 때문에 PA 교집합 B 대신에 PA 곱하기 PB를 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PA 합집합 B에 5분의 3을 넣고요. PA 자리에 10분의 3을 넣고요. 그 다음에 P의 B로 묶어내시면은 여기는 1 마이너스 P의 A가 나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얘를 10분의 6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10분의 6과 10분의 3이 나왔으니 이마만큼에서 우리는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 10분의 3이 나와야 되죠. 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P의 B에 1 마이너스 P의 A가 얼마니? 10분의 3. 이렇게 한 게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 10분의 3이 돼야 된다고요. 왜요? 이게 10분의 6 아닙니까? 그럼 10분의 3 더하기 10분의 3을 해서 10분의 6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PA는 10분의 3이 10분의 3 넣었습니다. 그러면 10분의 7 P의 B가 10분의 3이다. 그러면 10을 없애고 7로 나누면 P의 B는 7분의 3이다 라고 나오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독립이라 그랬죠? 그럼 P의 A 곱하기 P의 B는 P의 A 교집합 B입니다. 그러면 4분의 3 곱하기 6분의 5를 하면 PA 교집합 B가 되고 3, 1은 3, 3, 2, 6 하면 8분의 5가 되겠죠. 자, 이게 교집합입니다. 그러면요, P의 A가 이렇게 있고요. P의 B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서 다시 기준 잡아볼까요? P의 A는 4분의 3이죠. P의 B는 6분의 5인데 여기에서 교집합이 8분의 5입니다. 24로 통분해 볼까요? 24분의 4, 6, 24, 3, 6, 18, 24분의 15, 24분의 20이죠. 그러면 여기에 24분의 15를 하면 18에서 15를 빼면 24분의 3, 그 다음에 20에서 15를 빼면 24분의 5. 그러면 요거는 대칭 차집합이므로 PA와 PB죠. 그러면 둘이 더하면 24분의 8이고 약분하면 3분의 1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확인 체크 152번을 봅시다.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완주한다는 거네요. 그러면 A는 완주를 못하고 B가 완주를 했고, 그 다음에 A가 완주를 하고 B가 완주를 못하는 경우입니다. 5, 4, 20분의 4, 1은 4 더하기 3, 1은 3은 20분의 7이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사람 중 적어도 한 사람이 완주를 한다는 건 한 사람이 완주해도 되고 두 사람이 다 완주해도 되죠. 그럼 전체 1에서 둘 다 완주를 못할 확률을 빼면 됩니다. 자, 5분의 4 곱하기 4분의 3은 5분의 3이 되죠. 1에서 5분의 3을 빼면 5분의 2가 되겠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서로 한 번씩 승부차기를 하는데 두 선수 중 A만 성공할 확률은 15분의 4다. 그러면요, 한 번씩 승부차기를 한다. A만 성공한대. 그럼 A는 성공을 해야 되겠죠. 3분의 2 곱하기 두 번째 B가 차는 거는 성공을 못 해야 되기 때문에 1-P입니다. 그게 15분의 4가 되죠. 나눠봅시다. 2, 1은 2, 2는 4, 3, 1은 3, 3, 5, 15죠. 그럼 1-P가 5분의 2가 되니 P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5분의 3이다 라고 구해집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연습 문제인데 확인 체크 다 풀고 연습 문제는 따로 또 강의 올리도록 할게요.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이제 확인체크 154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률이 4분의 3인 기사가 대국에 5번 참여했는데 3번 이긴대요. 자, 5번 중에서 3번 이기고 싶답니다. 4분의 3을 3번이고 4분의 1이 2번이죠. 계산을 하시기 바랍니다. 계산하시면 큰 수 나올 거예요. 5C3은 5C2로 계산하시고요. 계산하시면 512분의 135 나옵니다. 4번 이상 이긴다. 그러면은요, 4C, 5, 뭐야, 5C, 5C. 왜 5번 중에서 대국이니까 5C, 4에 4분의 3의 4제곱에 4분의 1에 1 더하기 5C5에 4분의 3의 5제곱 계산하는 거고, 역시나 계산하면 큽니다. 그래도 약분하면 128분의 81이라고 쉽게 나와질 거고요. 그 다음 155번 위로 올라갈게요. A반과 B반이 배구 시합을 하는데 각 세트당 이길 확률이 3분의 2. 두 세트를 먼저 이기는 반이 우승한다. 그 다음에 이제 A반이 우승할 확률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 네 번째 세트에서 A반이 연달아 두 번 이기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요. A반이 이기고 집니다. 그 다음 3세트 이기는 경우가 있고요. 지고 이기고 이깁니다. 그럼 이게 전부 다 A가 이기죠. 만약에 두 번 지고 이겨버리면 이미 여기에서 B반이 우승을 해버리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아예 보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걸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3분의 2에 얼마입니까? 제곱입니다. 더하기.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3분의 2가 몇 번 됩니까? 두 번이고 3분의 1이 한 번이죠. 근데 그런 경우가 몇 가지 존재합니까? 두 가지 존재합니다. 해서 더하기 하시면 돼요. 이렇게 더하기 하시면은 27분의 이게 잠깐만요. 27, 3, 3은 9. 그러면은 27분의 20이 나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확인 체크 156, 157 보겠습니다. 흰 공 2개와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그것이 흰 공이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검은 공이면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질 때 앞면이 3번 나올 확률. 자, 우선은요. 흰 공을 뽑을 확률이 5분의 2가 되고 검은 공을 뽑을 확률이 5분의 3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흰 공을 꺼내면 동전을 3번 던지죠. 3번. 그럼 3번이라고 표시합시다. 그 다음에 검은 공을 던지면, 검은 공을 선택하면 4번을 던집니다. 이때 이제 앞면이 3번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앞면, 앞면, 앞면이 되는 경우니, 잘 보세요. 흰 공을 선택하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약분하셔서 4, 5, 20분의 1이 되죠.
그 다음 검은 공을 선택할 확률에 그 다음에 이제 4번 중에서 앞면이 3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4C3에 2분의 1의 세제곱에 2분의 1의 1제곱인데 동전을 이렇게 따로따로 적지 마시고 그냥 2분의 1의 4제곱이라 적어주세요. 밑이 똑같을 때는 지수끼리 더하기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4C3은 4C1로 바꿔주시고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계산하시면 얘는 20분의 3. 그럼 둘이 다 하면 20분의 4가 되다 보니까 답은 얼마가 됩니까? 5분의 1이 되겠죠. 다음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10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잠깐만요. 카트 좀 치고 합시다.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짝수가 적힌 공이 나오면 한 개 주사위를 4번 던지고, 자, 짝수가 나올 확률은 2, 4, 6, 8, 10 5개죠. 그러면은 10분의 5는 2분의 1입니다. 역시나 짝수. 그럼 홀수가 나오는 것도 2분의 1이죠. 1, 3, 5, 7, 9입니다. 짝수, 홀수 아니네. 9의 약수가 적힌 공이네. 9의 약수는 1, 3, 9니까 10분의 3이 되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는 4번이고 이렇게 됐을 때는 주사위를 3번 던진다. 그 다음에 이때 짝수의 눈이 한 번 나올 확률. 자, 짝수는 2분의 1, 홀수도 2분의 1이죠. 그러면은 따로 2분의 1 멋져 1 할 필요 없죠. 그럼 보세요. 짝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4번 중에서 짝수의 눈이 몇 번 나와라? 한 번 나와라. 하지만 2분의 1의 1제곱에 2분의 1의 세제곱 하지 마시고 4제곱 해라. 왜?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 나올 확률도 2분의 1, 홀수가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니 원래는 얘가 2분의 1의 1제곱에 2분의 1의 세제곱 아닙니까? 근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됐어요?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9의 약수가 나오는 거는 10분의 3 곱하기 주사위 3번 던진다 그랬으니 3번 중에서 3번 나와라. 누구가? 2분의 1의 세제곱이. 그래서 계산한 거 둘이를 더해주시면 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 체크 158번과 159번 두 개를 놓고 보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원점 P가 있습니다. 한 개 주사위를 던져서 6의 약수에 눈이 나오면 점 P를 1만큼 1, 2, 3, 6이니 6분의 4, 즉 3분의 2가 나오면은 플러스 1, 그 이외의 눈이 나오는 3분의 1이 나오면은 마이너스 1만큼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를 4번 던져서 2의 위치에 있어야 된다. 4번 던져서. 그럼 2의 위치라는 것은 플러스 1과 플러스 1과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 적절히 조화가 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4개 중에서 3개가 나와라. 누구가? 3분의 2가 3개가 나오고 3분의 1이 한 번 나오면 그 애는 항상 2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계산하시면은 81분의 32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59번 카트 좀 하고 할게요. 이렇게 카트 하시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BCD의 변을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에 이렇게 움직입니다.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1만큼, 뒷면이 나오면 2만큼 움직인다. 세 번을 던질 때 점 P가 다시 꼭지점으로 올 확률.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이제 4나 8이 나오면 되는 건데 세 번 던지죠. 세 번 던지면은 이게 앞면이 나오면 1만큼, 뒷면이 나오면 2만큼이면 보세요. 앞면, 앞면에 뒷면 나오면 1점, 1점에 2점 하면은 4점이 되는 겁니다. 8점을 맞추려 그러면은요. 앞면, 뒷면, 뒷면, 뒷면이 나와도 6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앞면 두 번에 뒷면 하나를 조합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세 번 중에서 몇 번 나와라? 두 번 나와라. 누구가 뒷면이 두 번에 앞면이 하나. 근데 동전은 그냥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3C는 3C1로, 그 다음에 2분의 1의 몇 제곱으로? 세제곱으로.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밑에 분모는 2를 세 번 곱했으니까는 8이 되는 거고 3C1은 3이니 8분의 3이 답이 된다 이겁니다. 괜찮죠? 예, 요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124페이지까지 확인체크 풀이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풀어보시고 모르는 거는 질문하도록 하십시오.